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들 중에 하나. 자는 동물이나 사람의 대문장이다. 그들은 반응하지 않는다. 주로 환경적인 자극에. 정리하면 잠 얘기네, 잠. 자는 사람이 어떻다고? 주변 자극에 반응을 못해. 그지? 깊이 잠들면 우리 옆에서 깨워도 뭐라고 해도 모르잖아. 당연한 얘기지, 그지? 만약에 여러분이 열면, 눈꺼풀을 열면, 자는 포유류의 눈꺼풀을 열면, 옆에서 자는 사람 눈꺼풀 쑥 들어 올려봐. 그럼 그 눈들은 보지 못할 거다. 정상적으로. 보통 보지 못한다. 즉, 그 눈꺼풀들은, 눈들은 빈칸이다. 무슨 말이야? 잘 때 상황. 잘 때 눈꺼풀 들어 올리는 그 상황이잖아. 못한대. 얘는 똑같다라는 말이지. 못한대. 어떤 자는 상황에 관련된 게 빈칸에 대한 정답이 되겠다. 그리고 나서 보면은 몇몇 시각적인 정보는 명백하게 들어와. 하지만 그것은 정상적으로 처리가 안 돼. 왜냐하면 그것이 줄어들고 약해지기 때문에. 약해지기 때문에 EDG 생략이라고 보면 돼. 똑같다. 다른 감각 시스템과 똑같다. 라고 했어. 자, 못한다라고 했잖아. 그지? 그리고 자극은 등록이 돼. 하지만 처리가 안 돼. 보통. 그리고 그것들은 실패해. 깨우는데. 사람을. 지금 어떤 상황이야? 자는 사람이지. 자는 사람인데 눈꺼풀을 들어 올려. 그럼 이런 상황이야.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눈꺼풀 들어 올리면은 눈은 당연히 그 뭐야, 눈꺼풀 들어 올리면 눈이 어떤 걸 보는 상태가 되는 거잖아. 그지? 명백하게 정보는 들어오지만 처리를 못해요. 처리를 못해. 이게 두 개 나왔잖아. 이게 바로 이 빈칸인 거야. 자, 그 다음에 지각적인, 여기서 보면은 engagement가 참여잖아. 근데 dis가 있잖아. 참여를 못한다라는 거지. 이탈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지각적인 이탈은 지각이 없어 이거잖아. 아마 제공을 한다. 기능을, 잠을 보호하는 기능. 지각적인 이탈이 뭐야? 지각이 없어. 깨어도 몰라. 이 말이잖아. 그래서 잠을 보호해야 하기 때문에 지각적인 이탈이 생긴다는 내용이지. 그래서 몇몇 저자들은 여기지 않아. 그것을 지각적인 이탈을 잠의 정의의 일부로서 그 자체 여기지 않아. 무슨 말이야 지금 이거? 지금 지각적인 이탈, 지각 옆에서 깨어도 몰라. 이게 왜 일어나는 거야? 잠을 보호해야 돼. 아, 나 잘 거니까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나는 몰라. 난 잘 거야. 지각적인 이탈이 일어나. 그럼 뭐야? 잠이랑 얘랑 다른 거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몇몇 사람들은 여긴다는 거야. 지각적인 이탈, 잠 아니다. 이렇게.
하지만 잠은 불가능해. 지각적인 이탈 없이는 불가능해. 그지? 당연히 깊이 잠들려면은 지각적인 이탈이 일어나야 되잖아. 그렇지? 두 개는 같이 공존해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지각적인 이탈은 필수적인 것 같아. 그것의 정의에. 그래서 얘네랑 얘네랑 상반되는 지금 내용이지. but이 또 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동물들은 인간을 포함해서 사용한다. 중간 단계를. 졸림의 중간 단계야. 아, 나 졸려 죽겠어 이거잖아 지금. 아, 나 졸려 죽겠어. 가서 잘래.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끌어내기 위해서 몇몇 이득을, 잠의 이득을 자려고 졸음을 사용한다는 거지 지금. 근데 졸릴 때는, 졸리는 상태는 뭐야? 옆에서 말하면은 못, 뭐야? 지각적인 이탈 일어나? 아, 대화하잖아. 어. 근데 뭐 없이? 완전한 지각적인 이탈 없이. 그러니까 대화 가능한 상태, 졸린 상태. 왜? 잠의 이점을 끌어내기 위해서, 자기 위해서. 그런 내용이고, 내용적으로 좀 설명을 했고, 다시 한번 보면은 지금 빈칸은 어떤 상태야? 자고 있는 사람의 상태야. 그러면서 여기 힌트가 두 번 나오고, 요 앞에도 이것도 힌트고, 다 못한다. 입력은 되지만 출력은 안 돼. 그 말이잖아. 정보는 들어오지만 처리는 안 돼. 이 얘기를 계속 했단 말이야. 그래서 정답이 3번. 기능적으로 장님이다. 처리를 못한다 이거지. 자, 그리고 또 지금 not이 있잖아. 그지? 못한다라는 거잖아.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1, 1, 3번 빼고는 다 플러스야. 쉽게 회복이 된다? 훨씬 더 잘 본다? 뭐 이런 내용도 안 맞고 그리고 완전히 활성화된다? 처리한다? 시각적인 정보를. 3번이지.